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S23 시리즈 사전 예약을 했을 때 자급제폰과 약정폰과의 가격 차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정해진 금액은 아니지만요, S22 시리즈 때 할인해줬던 금액들을 토대로 할부 원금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S23 시리즈의 출고가 먼저 알려드립니다. S23 경우에는 102만원, S23 플러스 경우에는 127만원, S23 울트라는 157만원입니다. 계산하기 쉽게 뒤에 붙은 금액들은 모두 삭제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우선 자급제폰 먼저 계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급제폰 사전 예약을 하는 삼성닷컴 경우 S22 시리즈 때 삼성카드 사용자에게 10% 할인과 삼성 포인트 4만 점을 지급해 줬습니다. 이걸 대입해 보면 S23은 87만 8천원에 구입을 할 수 있고요. S23 플러스 경우에는 할부 원금 약 110만원 정도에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S23 울트라 경우에는 약 137만원에 자급제폰 구입이 가능합니다. 단순하게 삼성카드 사용자 삼성 포인트 할인 계산을 했을 때 구입할 수 있는 가격이라 보시면 됩니다. S23은 14만 2천원 할인, S23 플러스는 17만원 할인, S23 울트라는 20만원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급제는 카드로 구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자가 적용되지 않게 할부 조정을 해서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갤럭시 사전 예약 알림 신청을 하시면요, 2만 명 선착순으로 CU 1만원 상품권을 증정해 준다고 합니다. 지금 삼성닷컴 접속해서 로그인을 하시고 알림 신청을 해 놓으시면 1만원 쿠폰을 받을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쿠팡 경우에는 신용카드에 따라 최대 13% 할인에 쿠팡 포인트 5만 점을 payback 받을 수 있었습니다. 결론은 자급제폰을 구입할 때 쿠팡이 조금 저렴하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재고를 좀 더 수월하게 받을 수 있는 것은 삼성닷컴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약정폰 경우에는 대리점은 당연히 지원이 적습니다. 판매점, 휴대폰 성지를 통해 얼마를 지원받을 수 있을지 계산을 해봐야 합니다. 역시 S22 시리즈 사전 예약 때 할인해줬던 금액들을 토대로 할부 원금, 매장 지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S22 시리즈 사전 예약 개통 첫날 KT에서 지원을 가장 많이 해줬습니다. 매장 지원 금액은 대략 35만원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LG유플러스, SK텔레콤 순으로 매장 지원을 25에서 29만원 정도 지원을 했습니다.
사전예약 개통 첫날이기 때문에 매장 지원이 생각보다는 적었지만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S22는 공짜가 되었고 S22 플러스는 구입률이 쭉 떨어졌고 S22 울트라는 특정 통신사에 한해서만 공시지원금, 매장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어서 LG U 플러스로 개통이 몰렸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해서 구입을 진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 결론은 이렇습니다. 단순하게 유심기변에서 현재 사용 중인 요금제를 유지하면서 S23 시리즈를 사용하고 싶은 분들은 삼성닷컴이나 쿠팡 등을 통해 자급제폰을 구입하는 게 맞고요. 기존 통신사를 사용하되 S23 시리즈 미친 가격에 구입하고 싶은 분들은 사전예약 개통을 포기하시고 일반 개통을 할 때 일정 기간이 지났을 때 매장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을 때 구입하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약정폰으로 플래그십 휴대폰을 구입하는데 매장 지원을 최소 25만원에서 최대 35만원을 받고 구입하는 건 좀 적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매장 지원을 40 이상, 50 이상 받아 S23 경우에는 공시지원금 적용했을 때 할부원금 0원에 구입을 하는 걸 저는 추천을 합니다. S23 울트라 역시 사전예약 개통 기간 이후 일정 기간이 지날 때 LG U 플러스 경우 공시지원금도 많이 받을 수 있었고 매장 지원도 높아서 30만원 정도의 S22 울트라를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S23 울트라 역시 그런 가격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결론은 빠르게 S23 시리즈를 받고 싶다. 그러면 사전 예약을 하시면 되고요. 천천히 받아도 된다. 대신 할부 원금이 저렴했으면 좋겠다. 그런 분들은 일반 개통이 될 때 가격 비교를 한 후에 구입하는 걸 추천합니다. 저라면 후자를 선택합니다. 지금 휴대폰 성지 시세표를 보면 S22 U 플러스로 이동 기변을 했을 때 할부 원금 0원에 payback 20만원을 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 답이 나옵니다. 조만간 휴대폰 성지, 판매 성지를 통해 S23 시리즈 사전 예약을 받고 대략적인 할부 원금들이 나올 겁니다. 2월 달에 사전 예약을 시작하니까요. 가격 비교를 지속적으로 해보시고요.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는 자급제폰, 약정폰을 구입하셨으면 합니다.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판매하는 허위 광고 업체들은 그냥 무시하고 걸러내셔야 합니다. 제가 방금 알려드린 사전 예약 개통 시 할인 금액들 잘 생각해 보시고 사전 예약을 진행해 주셨으면 합니다. S23 시리즈 사전 예약 할인 금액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 있는 분들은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 판매 성지 방문해서 자유 게시판에 긴급으로 문의글 남겨주시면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